Audio Jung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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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udio Jungle.
여기 등 종류별로 하나하나씩 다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자세 해야 되는데. 등심이랑 갈비살이랑 양념갈비살 일 킬로그램 준비해주세요. 어, 막 이거 안 된대요. 바로.
아, 불이 엄청 세다. 와! 자, 자, 뭐 드세요. 네.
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배님은 어떻게 드시는지가 좀 궁금하네요.
쇠고기. 이렇게 하던데, 에이에스엠알. 네.
아, 소금장.
우와! 맛있다!
에이, 식지도 않았는데, 와, 이러면 어떡해요.
야, 너무 맛있다, 소고기 대박.
진짜요?
대박! 와! 불맛 대박!
너무 맛있어, 여기.
음,
형님!
미쳤다.
네!
어, 없어져요.
와, 대박. 이거 진짜 너무 잘 왔다. 소고기도 맛없는데 맛없어. 근데 여기 되게 맛있다.
<laughs> 효과음 좋으시네요.
와, 소고기 제대로다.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분들도 계시니까.
하고, 소고기의 느끼함은 와사비가 제대로 잡아줘요.
<laughs>
와사비를 무조건 조금씩 찍어 먹어야 돼.
맞아요. 으악!
어, 좋아.
우악! <laughs> 또 두 개 정도만 올려서.
대박이다.
아, 약간 어린이 입맛이라 쌈장. <laughs> 바로.
아, 불이 엄청 세다.
음, 음, 진짜 맛있다.
야, 원래 뭐, 뭐, 먹방한다 해가지고 사실 낮에 아무것도 안 먹고 왔어요.
음. 아, 진짜요?
너무 잘 왔다.
음,
어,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죠? 아, 근데 이게 진짜 쌈이랑 별로 안 어울리네요?
음.
본연을 바로 느끼기에는.
근데 저는 그리고 소고기 숯불보다 프라이팬 같은 곳에다가 짜글짜글 익혀가지고 딱 빨리 먹는 걸 좋아해요.
음. 음. 아, 네.
그리고 마지막에 거기다가 깍두기 볶음밥 딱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음. 아.
근데 여기 숯불인데 너무 맛있어.
아.
너무 배부르, 너무 행복하다 근데.